안녕하십니까, BMW 백승훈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저희가 5 시리즈하고 E클래스 신형 각각 비교할 수 있는 비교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야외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눈이 부시거든요. 그래서 손을 좀 이렇게 가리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보편적으로 5 시리즈는 뭐 제가 영업사원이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봐왔던 모델이고, E클래스 차량을 제가 실제로 지금 이렇게 처음 보고 만지는데, 지나가면서 몇 번 이렇게 본 적은 있는데 E클래스 디자인도 신형 모델이 확실히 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우아하고 뭐 디자인도 굉장히 이렇게 조금 엘레강스 하면서 벤츠 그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그에 반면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워낙 신형 모델들이 디자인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뭐 라이트 자체의 디자인도 그렇고 그릴의 띠를 이제 두르고 있는 iconic glow 조명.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i5 전기차 모델이고 외형적인 디자인은 520i M 스포츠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실내는 530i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각각 디자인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우선 전면부부터 설명드리면 라이트, 일반 adaptive LED 라이트의 조명이 적용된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었고, BMW의 아이덴티티인 kidney 그릴, kidney 그릴이 이제 적용이 되었습니다. 많이 봐왔던 모델이고 영상에서 많이 보셨으니까 다음은 제가 측면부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측면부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우선 휠 디자인이 지금 19인치입니다. i5 40 모델이라서 19인치가 들어가고 520i도 똑같은 19인치가 들어갑니다. 다만 530i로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20인치로 휠이 들어간다는 차이점이 있고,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배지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차량 측면 보시게 되면은 앞 휀다부터 뒤 트렁크까지 길게 쭉 이어지고 있는 캐릭터 라인, 뭐 숄더 라인이라고도 하는데, 차량을 측면에서 봤을 때 달리는 듯한 디자인의 형상화를 하고 있고, 그리고 차량이 굉장히 전장이 길어 보이는 효과도 같이 불러와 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BMW 측면 디자인의 좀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 E클래스하고도 다 비슷한 캐릭터 라인과 숄더 라인을 갖추고 있죠. 뭐 이런 캐릭터 라인은 모든 브랜드들이 다 이렇게 다 적용을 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E클래스도 다 동일하게 이렇게 멋스럽게 캐릭터 라인이 들어갑니다. 후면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델은 E300 모델이고, 이런 크롬들이 들어가면서 차량의 럭셔리함을 아무래도 조금 더 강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벤츠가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에도 고급스러운 브랜드는 맞기는 한 것 같아요. 뭐 저는 사실 BMW 직원이라고 해서 뭐 100% 무조건 BMW가 좋다, BMW 많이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고객님 관점, 그리고 제 개인적인 관점에 의해서는 이제 뭐 벤츠도 이쁘다라고 말씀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솔직히 5 시리즈가 더 이쁜 것 같아요. E클래스는 약간 둥글둥글한 디자인이고 5 시리즈는 약간 스포티한 디자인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둥글둥글한 디자인보다는 이렇게 이제 스포티한 디자인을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5 시리즈가 더 멋스러운 디자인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E클래스와 동일하게 뭐 이렇게 양쪽으로 길게 이어져 있는 라이트를 지금 현재 채택을 했고, 차량이 뒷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전폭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530i 모델하고 실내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530i하고 똑같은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었고, 이런 sunblind 기능도 이제 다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저희는 브라운 시트든 블랙 시트든 선택을 하시면 투톤이 되는 이런 포인트가 있다는 점이 장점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언급해 드릴 수 있는 이 차량의 이점은 보시게 되면은 에어 컨디셔닝이 4존 에어컨입니다. 제가 옆에 E클래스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E클래스는 E300인데도 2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4존은 운전석, 조수석, 운전석 뒤, 조수석 뒤 각각 원하시는 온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1, 2인 오너들이야 사실 크게 상관은 안 할 수도 있는데, 패밀리카로 타시는 분들은 뒷좌석에서 아이나 와이프가 각각 타고 있을 때 뭐 아이가 춥다고 해서 와이프가 또 히터를 계속 틀 수는 없으니까 각각 원하시는 기후에 맞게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4존 에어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운전석 보시게 되면은 뭐 하만카돈 스피커 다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530i부터 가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인터랙션 바라고 해서 LED 발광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M 스포츠 모델이라서 Y자 스포크 핸들 디자인 적용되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기어 주변 보시게 되면 toggle 형식으로 이루어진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 기어 selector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실내 구조가 조금 더 간결해지면서 실내 공간에서의 이런 뭐 공간적인 부분이 조금 더 고객님들이 느끼실 수 있는 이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벤츠로 실내로 한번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벤츠 E300 모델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5 시리즈하고 이런 도어 패널에 있어서 차이점이 햇빛 가리개가 없네요. sunblind 기능이 없네요. 예, E300이면은 이 차량도 금액대가 꽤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우선은 sunblind 옵션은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쉬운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에어 컨디셔닝 보시게 되면은 E클래스는 two zone입니다. 앞좌석에서 온도 조절을 하면은 뒷좌석도 그대로 온도를 같이 이제 설정이 맞춰져 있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패밀리카에 특화되어 있는 차량은 뒷좌석 기준으로는 5 시리즈가 솔직히 누가 봐도 압도적이죠. 예, 이런 부분들은 5 시리즈가 조금 더 편의 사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좀 장점은 이 윈도우 스위치 포지셔닝이 좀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 도어를 열고 닫을 때 이런 운전자가 탑승자가 앉아 있을 때 측면에서의 이런 조작을 할 수 있는 편리, 그리고 저는 벤츠 그 특유의 이 컨트롤러 이 촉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벤츠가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운전석 한번 보시게 되면은 벤츠도 이번에 뭐 S클래스도 그렇고 이런 그 도어 캐치 부분이 좀 바뀌었죠. 예, 뭐 디자인이 멋스럽기는 하네요. 예, 레인지로버 벨라도 이런 형식의 이제 또 도어 캐치 디자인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요즘 추세인 것 같습니다. 우선 도어 패널에서는 일반적으로 좀 간결화가 잘 되어 있고, 이런 ambient light 컬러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일체감 있도록 뭐 굉장히 간결한 도화지에 선을 하나 그어 놓은 것처럼 사실 좀 럭셔리하기는 합니다. 이쪽 부분을 봤을 때는. 그리고 운전석 쪽 보시게 되면은 새롭게 나온 이런 디스플레이 구조, 뭐 핸들도 그렇고 뭐 핸들 디자인 저는 이쁜 것 같은데요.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M스포츠처럼 직경이 조금 더 두툼한 핸들을 사용을 하고 있네요. 이런 가죽 질감도 괜찮은 것 같고. 네, 그리고 이제 뭐 슈퍼 스크린이라고 해서 조수석에서도 이제 지금 화면이 나오죠. 네, 이런 부분들은 뭐 실내는 벤츠가 좀 이쁜 부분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게 사실 운전석에 제가 탑승했을 때 이 만져지는 가죽 질감이 5 시리즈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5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부들부들한 이제 표면을 가지고 있는데, 벤츠는 그 가죽 본연의 질감을 그대로 나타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죽 질감 자체는 5 시리즈가 저는 조금 더 럭셔리한 것 같습니다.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E클래스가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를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 그에 반면 5 시리즈는 그냥 일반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라고 하죠. 선루프가 별도로 오픈이 되지는 않고 선루프 전체 이제 다 유리로 되어 있는 게 5 시리즈의 좀 특징입니다. 뭐 포르쉐 카이엔 쿠페 같은 모델들도 사실 요즘에는 선루프 개방이 안 되죠. 요즘에 선루프는 오픈을 하는 것도 좋지만 글라스 루프로 들어가면은 조금 더 그 직결감 있고, 예, 개방감이 있는 또 그런 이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벤츠도 차는 참 이쁘네요. 네. 여기까지 제가 5 시리즈, E클래스 각각 설명을 드렸고, 뭐 개인에 따라서 디자인적인 부분과 뭐 성능 다르게 느끼실 수는 있습니다. 단 저는 비교를 했을 때는 5 시리즈가 편의 사양이라든지 주행 질감은 조금 더 제 기준에서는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에 도움을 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뭐 크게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E클래스하고 5 시리즈를 비교를 한다고 하시면 E클래스도 가까운 전시장 가셔서 타보시고, 5 시리즈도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다 보시고 최종 결정을 하셔도 되니까 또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